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체놀이를 통한 기초체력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저를 따라서 준비운동, 기초체력 운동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네, 양손은 엉덩이 옆에 짚어주시고요. 그 다음 다리를 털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리를 털어주시고요. 네, 자, 그럼 이번엔 발을 모아서 양 발을 잡고, 그리고 발은 몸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세요. 그리고 가슴은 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흔들어서 네, 준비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 운동이 충분히 되셨다면 오늘 팽이돌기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팽이돌기는요, 이 자리에서 발과 손을 놓지 않고 제자리에서 떼구르르 굴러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굴러서 다시 일어나시면 성공이에요. 자, 먼저 연습. 자, 굴러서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발을 잡은 손을 놓지 않고 굴러서 몸을 일으키시면 성공입니다. 네, 맞아요. 이 활동을 하실 때는 바닥에 매트를 깔아놓고 푹신푹신한 상태에서 하셔야 다치지 않고 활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왼쪽으로 한번 굴러볼게요. 우차. 자, 한 번 더. 우차. 보셨나요? 자, 그럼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한번 더 굴러볼게요. 자, 반대 방향으로 우차. 아이코, 아이코, 아이코. 으차. 아, 성공. 한 번 더. 으차. 성공. 자, 보셨나요? 네. 보기에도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신다면 좀 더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하하하하. 네, 그럼 한번 활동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할 때에는 부딪힐 만한 곳이 있지는 않은지 안전을 생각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활동하는 데 도움을 주신다면 친구들이 팽이돌기 자유롭게 활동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와 함께 기초 체력 운동을 하신 이후에 또 제가 올려놓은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활동해 보신다면 좀 더 유익한 놀이 시간을 가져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행복한 놀이 시간 되세요. 행놀!